기드온이 활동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이 이 기드온이 활동하던 시기에 늘 미디안 사람들, 아말렉 사람들, 그리고 사해 북부 지역에 있었던 카테마이트인들이라는 사람들에 의해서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것이 우리 6장 1절부터 기드온 사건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성경의 내용입니다. 그들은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전역에 캠프를 차렸습니다. 가자 지방까지 캠프를 차렸다는 거 보면 이스라엘 전 지역에 캠프를 차려놓고 이스라엘의 곡식들과 가축들을 약탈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6장 2절에 보면 그 이유가 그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이다. 이스라엘이 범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하셨다. 누굴 통해서? 이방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신 것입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징계하시는 겁니다. 그랬더니 고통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고 하나님은 이내 기드온을 사사로 세우셔서 이스라엘을 구해내셨다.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죄악으로 말미암아 고통당하게 되었을 때 그 고통 가운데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다시금 호소합니다. 그러면 회개할 때 하나님은 이내 그들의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방식입니다. 이제 기드온이 300명을 데리고 나갔습니다. 그 수가 왜 300명이 되었습니까? 하나님이 숫자를 자꾸만 자꾸만 줄이셨기 때문에 300명이 됐습니다. 만일 한 10,000명 이상 나가가지고 싸움에서 이기게 되면 어떤 생각을 할까봐, 우리가 싸움을 잘해서 이겼다라고 생각을 하실까봐 하나님께서는 숫자를 줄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300명이 남은 것입니다. 300명은 용사는 아니었습니다. 성경에 용사라고 표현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저 300명이 나간 것입니다. 물론 영적으로는 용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300명이 간 거니까. 상대는 메뚜기 떼와 같이 많았다. 허다한 무리가. 그런데도 불구하고 300명이 간 것을 보면 기드온과 함께 용기를 냈던 차원에서는 용사였지만 어떤 싸움에 있어서의 전사는 아니었다는 것이죠.
조금 아까 우리 아동부에게 언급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두려움을 주시고 혼란을 주셔서 그들이 동물을 서로 치게 하심으로 승리를 거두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는 싸움의 마지막 단계에 이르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패퇴한 미디안 사람들이 도망할 때 기드온 사람들이 이스라엘 북쪽 지역에 있었던 세 개 지파와 그리고 므낫세 지파를 동원하여서 그 나루턱을 지키게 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동북부 쪽에 이 미디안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분명히 요단을 넘어서 이게 갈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나루턱을 지키게 한 것입니다. 누구에게? 요단 동서편 쪽에 있었던 에브라임 지파에게 그것을 요청한 것이죠. 처음에 싸움에 나갈 때는 에브라임을 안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수가 많은 것을 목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전 12지파 전체에게 소집령을 내는 것이 아니라 북부 지역에 있는 일부 지파에게만 소집령을 내린 것이죠. 그때 소집령을 내릴 때만 해도 기드온은 조금 더 많은 사람을 데리고 나가는 것이 유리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기드온의 생각과 달리 자꾸만 수를 줄여서 300까지 이르게 한 것이지요. 그래서 전쟁이 막바지에 이르렀을 때 에브라임 지파에게 요청한 것입니다. 나루턱을 지키라. 나루턱을 지켜서 오면 그들을 처단해라. 그래서 도망온 두 장수를 캡틴이라고 되어 있는데 캡틴들을 에브라임이 처리합니다. 그때 이 사단이 난 것입니다. 8장 1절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최초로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왜 부르지 아니하였느냐? 우리를 이같이 대접하면 어찌미냐 하고 아주 격렬하게 기드온과 말싸움을 했다는 겁니다. 에브라임은 장자지파입니다. 에브라임은 누구의 자손이지요? 요셉. 요셉의 둘째였습니까? 첫째였습니까? 에브라임이 둘째였습니까? 첫째였습니까?
바로 답이 나오셔야 되는데 질문이 이렇게 나온 걸 보면 둘째였겠죠. 그렇죠? 에브라임이 둘째였고 므낫세가 첫째 아들이었습니다. 요셉의. 그런데 나중에 축복할 때 어떻게 하였습니까? 야곱이 축복할 때 이게 손을 이렇게 했죠. 그렇죠? 그랬더니 요셉이 아니옵나이다 이러면서 아버지가 눈이 안 보이셔서 그런지 몰라도 여기가 첫째고 여기가 둘째입니다. 그래가지고 손을 다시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야곱이 다 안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에브라임이 장자 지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므낫세는 이스라엘 12지파 내에서 아주 미약하고 낮은 그러한 지파로 여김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기드온이 누구 지파다? 므낫세 지파였던 것입니다. 그러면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는 나머지 10개 지파 중에서도 특별히 친해야 되지요. 왜? 형제 지파니까 특별히. 다른 사람들은 아버지 때에서 이렇게 루벤 지파, 갓 지파 이렇게 내려왔지만 여기는 요셉이 둘로 돼서 축복을 받아서 이것도 보면 하나님께서 요셉을 얼마나 축복하셨는가 알게 되는 거지요. 그 지파가 이렇게 둘이 내려왔는데 더 친해야 되는데 에브라임이 딴지를 건 것입니다. 왜 므낫세 네가 높아지냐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 한자로 뭐라고 그러지요? 어려움에서 건져내놨더니 보따리 내려놔는 식으로 하는 것이 뭐라고 그럽니까? 네, 적반하장이라고 그러죠. 적반하장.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적반하장의 상황에 직면할 때도 있지요. 기드온이 딱 그 꼴이었던 것입니다. 가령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얼마나 화가 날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은혜를 시기로 갚은 것이죠. 우리가 언제 화가 나지요? 내가 잘해줬던 기억이 없는 사람은 저 사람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하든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내 진심을 다하고 내 온 힘을 다했는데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고통 가운데서 벗어났는데 벗어나가지고 오히려 나를 공격할 때 이거는 있을 수 없는 거지요. 그 마음의 고통과 분노가.
오히려 기드온을 높이면서 또 이후에 두 왕을 잡는데 함께 협력해야 될 에브라임이 그렇게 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드온이 격분하지 않고 이렇게 답하는 것입니다. 내가 당신들과 비교하여 행한 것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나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당신들과 비교해 보면 에브라임의 포도를 주워 모음이 아비에셀의 최상급 포도주보다 낫지 않습니까? 2절에 그러죠. 에브라임의 포도를 주워 모음이, 우리가 이 포도 사가지고 포도 이렇게 겉에 포장을 이렇게 떼면 조금 약한 부분들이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나달이 되지 않습니까? 그거는 뭐 시큼시큼하고 이래서 잘 안 먹잖아요. 그 잘 씻어가지고 골았나 안 골았나 이렇게 따져보지 않습니까? 그런데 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에브라임의 그런 떨어진 포도, 그 포도를 주워 모은 것이 아비에셀은 므낫세의 후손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비에셀의 후손 가운데 기드온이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비에셀의 최상급 포도주보다 낫지 않는가 그렇습니다. 당신들의 그 떨어진 것들이 우리의 최고의 것보다 더 낫습니다. 에브라임은 당신들이 최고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3절 말씀에 하나님이 미디안 방백 오렙과 세엡을 당신들 손에 붙이셨으니, 누구를 거론했어요? 하나님을 거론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으니 나의 한 일이 어찌 능히 당신들의 한 것에 비교가 되겠습니까? 이렇게 답변한 것입니다. 이 장면을 지켜보는 우리들의 심경은 어떻습니까? 에브라임 사람들에게 화가 나려 합니다. 기드온은 바보 같고 정의롭지 못하게 여겨집니다. 그렇게 하면, 자, 기드온에게 우리가 이의를 제기할 수 있다면 어떻게 이의를 제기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행동한 기드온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사람이 이의를 제기할 수 있다면 어떤 식의 이의 제기가 되겠죠? 그런 식으로 하면 어떻게 된다? 그런 식으로 하면 우리 군대 용어 있지 않습니까? 잘해주면 어떻게 한다? 기어오른다. 그렇죠? 기드온이요, 그런 식으로 하면 에브라임이 그 못된 습관에 빠질 수 있다. 그러니 아주 강하게 한번 해줘야 된다 라고 할 수 있지요. 우리는 이 일을 제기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공의롭지 못한 것이다. 그러나 기드온은 누가 원수인가를 인식하는 데 있어서 결코 실패하지 않았어요. 누가 진짜 원수인가, 누가 패퇴시켜야 할 대상인가를 바라보는데 실패하지 않은 거죠. 지금 원수들을 막 잡으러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그렇게 괴롭혔던 원수들을 완전히 패퇴시키러 막 나가는데 중간에 에브라임으로부터 이의 제기가 있는 거예요. 원수는 저기 있는 거예요. 근데 나를 기분 나쁘게 하는 거예요. 그래도 이것에 개의치 않는 거예요. 원수가 저기 있으니까 진짜 원수를 보게 되는 것이니까. 사도 바울은 이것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있는 것이 아니다. 다스리는 힘들, 초자연적인 힘들, 세상의 지배자들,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과의 싸움이다 이랬는데, 앞서 언급한 이 모든 대상들은 공중 권세 잡은 자들, 원수 마귀를 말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관계되어진 것이 아니다. 우리를 기만하려고 하는, 우리를 속여서 서로 원수가 되게 하고 싸우게 하려고 하는 원수 마귀와의 싸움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을 수가 없다. 우리의 주적이 누구냐에 대한 인식에 실패해서는 안 된다는 거지요. 기드온은 에브라임의 적반하장에 대해서 그저 형제의 우애로 대할 뿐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실로 공의로운 일입니다. 왜? 우리가 기드온이 원수를 무찔렀다고 하는 차원에서부터 시작한다면 그것은 공의롭지 못한 일이지요. 그러나 기드온이 원수를 물리치기 전에 상황까지 펼쳐서 고려한다면 실제로 이 싸움은 누가 이긴 것입니까? 하나님이 이기신 것이지요. 기드온이 잘 싸워서 이긴 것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이 기드온을 처음 만나셨을 때 기드온은 두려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적을 베푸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기드온은 하나님께서 네가 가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라 했을 때 그것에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미디안 군사들의 꿈 이야기를 들었을 때 비로소 기드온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승리한 것은, 그들이 가서 한 것은 항아리를 깨는 것, 그리고 나팔을 분 것, 소리를 지는 것, 이것 외에는 없습니다. 처음부터 마지막 과정까지 승리의 주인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므로 기드온이 특별히 뛰어난 존재라기보다 이 전 과정을 생각해 보면 기드온이 에브라임이 그렇게 나오는 것에 대해서 선대하는 것이, 그것이 공의예요. 기드온이 뭘 해가지고 그 일을 이뤘다면 그것은 기드온 개인이 영광을 받을 수도 있지만 그 모든 과정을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끌어 가셨다는 것을 인식한다면 그렇게 함이 마땅한 것이지요. 마치 이것과 같습니다. 부자가 가난한 자들의 연약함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 그것이 공의라고 성경이 가르치는 바와 똑같습니다. 성경은 뭐라고 가르치지요? 너 옆에 가난한 자가 있게 하는 것은, 가난한 자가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너희의 부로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주어서 너희로 그들과 일반이게끔 하고자 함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오늘날 그것에 동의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무엇이 저스티스지요? 무엇이 공의입니까? 공의의 시작은 어디에 있습니까? 내게 주어진 모든 것들이 사실은 위로부터 거저 주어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는 죄사함뿐만 아니라 현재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의 생명, 우리의 재물, 건강, 어떤 에너지, 이 모든 것들이 실상은 누구에게서부터 온 것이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는 데서부터 공의가 이루어집니다. 부자는 가난한 자들에게 자기 재산을 나누어서 그 핍절한 데서 벗어나게 하려고 온 마음을 기울일 것입니다. 그것이 공의일 것입니다.
가난한 자들에게 있어서의 공의는 무엇이겠습니까? 그 시작은 무엇이지요? 부자의 것을 빼앗아 가난한 자에게 주는 것이 공의입니까? 우리는 분명 아니라고 믿지요. 이 자리에 나의 이 상황에 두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똑같이 인식할 때 비로소 공의로움이 이루어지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자리에서 힘을 다하여서 가진 자를 섬기는 거지요. 마치 사도 바울이 종들이여 비합리적인 주인에게도 충성하는 자가 되게 하라, 이렇게 요청하셨던 바와 같이. 그런데 그것이 공의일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렇게 한 모든 것들에 대해서 훗날 어떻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으실 것이다. 그날 하나님 앞에 자신들의 어카운트를 내보여야 될 텐데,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에 대해서 회개할 날이 반드시 있을 것인데, 하나님이 뺨도 없고 더함도 없이 자신들이 에게 주어진 것들을 인식해서 행한 바에 대해서 반드시 갚으실 것이다. 그것이 공의가 되는 것이죠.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들 안에 이루어 놓으신 것, 이미 주신 것들을 축하하면서 동시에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통해서 무엇인가를 지금 행하고 계시다고 하는 그 기쁨으로 행하는 것, 그것이 우리 신앙생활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 안에 이루셨어요. 우리가 행하기 전에 우리에게 이미 주셨어요. 그리고 지금도 우리 안에 우리를 통해서 그 어떤 일들을 이루어 가고 계세요. 그 사실을 발견하는 그 놀라움으로부터 우리의 신앙생활은 출발합니다. 그래서 세상의 것들이 우리를 흥분케 하여도 우리를 속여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적이 누구냐? 원수마귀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화평교회에서 1990년대 초반인지 정도의 어느 조그만 서울 시내에 4층인가 5층 되는 건물에 5층 정도가 4층에 요만한 공간으로부터 시작된 회사가 있었습니다. 안만수 목사님이 제가 이제 같이 보좌에서 가서 그 산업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산업에 은총을 허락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했는데 그 산업이 연간 1조 한 6, 7천억을 수출하는 회사로 성장했습니다. 불과 30년 만에. 그때 조그만 회사의 성도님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를 베푸시기를, 그리고 나중에 이 산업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확장되어 갈 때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하여서 귀하게 사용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권하는 것이 쉬웠겠습니까? 어려웠겠습니까? 처음 시작할 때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겠지요. 그렇죠? 왜? 목사님을 초청해서 이렇게 예배를 시작하신 거니까. 그런데 1조 6천억 내지 7천억 정도 성장했어요, 그 회사가. 그럴 때 목사님이 가서 이 처음에 예배 드렸을 때에 그 똑같은 어조로 집사님 아니면 장로님, 이제 1조 6천억 7천억 정도로 되는 이러한 회사로 하나님께서 성장시켜 주셨으니 하나님께서 이러이러한 점에 있어서 선한 기회를 주시는데 같이 협력하심이 참 선하고 기쁜 일인 줄 압니다. 이렇게 권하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그건 어렵죠. 왜 그럴까요? 이때와 이때가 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왜 그것이 어려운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가 이룬 거라는 생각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내가 못 자고 못 먹고 내가 해서 세운 겁니다. 그러나 정말 기드온같이 인식을 했다면 그 마지막 순간 최고의 절정에 이르렀을 때에도 여전히 어떤 사역자가 그것을 권하기에 쉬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복 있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기회가 있는 대로 권하는 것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분들에게 권하는 것이죠. 이러이러한 선한 일들이 있습니다. 이러이러한 선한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에 감동하시면 그 일을 행하시면 우리는 왔다가 다 놓고 갈 것인데 하나님께서 반드시 대대로 복과 은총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권하는 것이죠. 그만큼 우리에게 지금 주어진 것들이 그것이 높음이든 사회적인 높음으로 인정되는 것이든 낮은 것으로 인정되는 것이든 모든 것이 주로부터 온 것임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되신다면 그것이 곧 주님으로부터의 은총이요, 주께서 말씀하시는 평강과 영예와 번영과 장수의 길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행하심을 생각하며 진실로 저에게 주어진 모든 영예와 부와 건강과 모든 에너지들, 사회적 지위들, 그것이 비천한 것이든 영광의 것이라 생각되어지는 것이든 주께서 우리에게 잠시 맡겨준 것이오니 하나님, 우리가 그것들을 주의 나라 위하여서 사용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막아서는 원수 마귀의 속임에 결코 지지 않도록, 굴복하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